네, 저는 지금 응급상황 발생, 네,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외출을 해야 되는데 시동이 안 걸리네요. 그래서 지금 지인이 운영하시는 카센터에 지금 보험회사에 요청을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방전됐어요. 긴급상황 어저께도 좀 힘들었었는데 지금 다시 완전히 방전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카센터에 지금 왔어요. 예. 자, 근데 대단한 게 이 부품들이 여기 지금 이 사장님께서 이렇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계세요. 짐 뒤에 짐도 다 뺐어요. 잠시 제가 좀 보여드려 볼게요. 우리 데이, very nice, my dear friend. 감사합니다. Thank you. 사장님, 제가 유튜브 방송하고 있어요. <laughs> 네. Nice meet you. 네, 고맙습니다. 제가 우리 이 친구님의, 그죠? 읽을 수가 없어서 그냥, 네, 이렇게 인사합니다. 여기 카센터가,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대단. 여기 제가 제일, 카센터 사실은요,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되게, 여기 자, 한진 카센터. 네, 이렇게. 제가 살고 있는 곳은 경기도 하남입니다. 하남의 카센터. 네. 우리 사장님께서, 제가 성당에 다니는데, 저희 교우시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믿음 가지고 여기 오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께서 늘 잘해주시기 때문에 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 차 안에, 자, 여기 이렇게 제 노랫소리가 <laughs> 들리고 있죠? 네. 자, 이렇게 또 안에 좀 보여드려 볼까요? 와, 차가 지저분하다, 안에가. 자, 저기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이 됐다고 하네요. 네, 잠시. 와, 알 수도 없는 저는, 그쵸? 예. 오늘 제 차가 또 수입차라서 매장에 가야 되는데, 매장은 오늘 쉬기 때문에, 제가 또 일 때문에 오늘 또 나가야 되고 해서 매장엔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그냥 긴급으로 우리 여기 카센터에 왔습니다.
이거 차 가다가 정지했을 때 시동 자동으로 꺼졌다가 출발하면 자동으로 켜지는 그 스타일인가요?
네. 네, 네. 네.
그 기능이 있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기능 없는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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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없는 거래요.
아, 네.
오토 스톱 기능 없는
아, 유빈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천문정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제가 목이 좀 잠겼네요. 네. 아, 긴급 상황 발생해서 지금, 네, 자동차 때문에, 예, 배터리를 갈아야 된다고 해서 완전 방전이 됐대요. 얼마 전에 제가 정신이 없어서 비상깜빡이를 켜놓고 이틀 동안 차를 그냥 세워놨어요. 그랬더니 완전 방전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카센터에 왔어요. 자, 우리 사장님께서 네, 저렇게 잘 해주시고 계세요. 배터리가 뒤쪽에 있었네요. 네. 아, 네.
39cm고, 그리고 그리고 지금 보니까 L 타입이네.
자, 이렇게 사장님께서 이렇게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L 타입. 예, L 타입이고.
금액은 얼만지요? 저기 이 차 매장에서는 이 배터리가 무지하게 비싸요. 네. 아, 누가씨 반가워요. 자, 이렇게 배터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자, 처음 보는 저도 네, 이렇게 네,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이 돼서 시동이 안 걸려요. <laughs> 네, 우리 여러분들께서 또 응원해 주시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생생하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그래도 아침에 비가 와서 좀 시원하네요. 네, 맞아요, 민 선생님. 네. 일단은 응급처 저걸 완벽하게 해놔야 제가, 그쵸, 움직일 수도 있고, 또 월요일 날 아침 수업도 일찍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거를 완벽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금액도 무지하게 비싸요. 55만 원이라고 하는데 우리 여기 사장님은 얼마에 해주실지 제가 아직 금액은 안 여쭤봤거든요. 근데 일단 믿고 제가 여기 실내로 오는 곳이기 때문에 이 사장님께서 아마 잘해 주실 겁니다. 여기는 네. 자, 제가 그러게. 아, 네, 올리비아 맘새님 안녕하세요. 저희 동네 이렇게 비춰드려 볼게. 되게 여긴 구도심이에요. 구도심이라 지금 비가 아침에 무지하게 많이 쏟아졌거든요. 소나기가 쏟아지다가 지금 잠시 주춤한데요. 오늘 비가 많이 온다고 해요. 여기 카센터 제가 거래하는 센터인데요. 네, 우리 사장님께서 워낙에 친절하게 해주시고 믿음 가지고 제가 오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 잠시 배터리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올리비아 맘새님 어떻게 요즘 시간 다 채우셨죠? 다 채우셨을 것 같은데 제가 많이 도움드리지 못해서 네, 아쉽습니다. 요즘 아무래도 일상을 시작하다 보니까 네, 수업에 바쁘고 그래서 이렇게 시간 지원 이런 게 조금 쉽지 않아서 하루는 제가 그날 해드릴 수 있었는데 지금 못하고 있는데 마음에 쓰이네요. 우리 천문정연님도 네, 제가 신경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네, 목이 많이 안 좋아요. 네. 네, 자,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하남의, 경기도 하남입니다. 하남의 구도심. 여기는 이제 그냥 조용한 옛날 길, 그쵸? 옛날에 구도심. 여기에서 옛날에 천호동에서 경기도 광주까지 이 길 한 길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길이 되게 좋아졌죠. 네, 자, 이렇게 구도심을 좀 보여. 되게 여기는 아직 정비가 제대로 안 됐어요. 오래된 곳이라. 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고 일로 나가면은 지금 보이는 곳은 서울 쪽으로 가는 길. 천호동이 가깝죠. 네. 이렇게 여기 제가 이용하는 카센터. 맘새님, 어제도 하루에 100시간 이상씩? 그래요? 와. 그렇군요. 그러면 아직 시간 부족인 거네요. 네. 그럼 어떻게 하지? 시간을 이따가 저도 좀 다시 돌려놓도록 할게요. 자, 우리 정현님도 제가 틈틈이 시간 지원 좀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하다가 요즘 바쁘다고 그냥 놔버렸는데 저도 다시 또 시간을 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차를 네. 이렇게 제가 수고하셨어요. 맞아요. 시간이 빠졌다, 구독자도 빠졌다, 계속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제 차가 좀 지저분하긴 한데 지금 이렇게 네. 수입차는 좋기는 한데 한번 손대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그냥 매장에 가면 돈이 너무 비싸고 배터리도. 그래서 여기 그냥 저희 성당에 지인이 교우세요. 교우분이 하는 곳이라 여기 믿고 제가 일이 있을 때는 여기 와서 하거든요. 근데 되게 잘해주세요, 사장님이. 근데 이렇게 앞에 범퍼를 열었더니 와, 복잡한데 하나도 모르죠, 우리는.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서, 자, 배터리가 저는 여자들은 잘 모르죠. 배터리도 여기에 이렇게 있는지 몰랐어요. 와, 배터리 여기 지금 여기 배터리가 들어가는 곳 뒷 범퍼 쪽에, 그쵸. 자, 여니까 네, 이렇게 짐을 다 비웠어요. 뒤에 책이며 뭐 많았는데 다 비워내고, 찌니곰님 어서 오세요. 어제 생신 축하드려요. 네, 어제 행복한 시간 보내셨죠? 아, 저 목소리가 목이 너무 잠겨서 말소리가 번곡 좀 그러네요. 네, 여기 배터리가 지금, 예, 배터리 여기 빼냈어요. 빼내서, 지금 또 사장님께서 배터리를 주문을 하셔야 된대요. 똑같은 배터리가 매장에서 55만 원이라고 하는데 수입차라 비싼데 여기는 좀 싸게 해주시거든요. 사장님이 뭐든지 제가 혹시라도 뭐 손볼 게 있으면 오는 곳이에요. 자, 그런데 얼마인지는 아직 여쭤보지는 않았어요. 오늘 돈 좀 쓸 것 같습니다. <laughs> 맘새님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지금 이렇게 제 차를 보고 계세요. 제 차 안에 지금 뒷범퍼를 완전히 드러냈어요. 배터리를, 예, 지금 갈아 교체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차 없으면, 그래도 저는 이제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편이에요. 시내 나갈 때는 항상 지하철, 요즘 지하철이 있어서, 근데 제가 이제 수업하러 다니고 그런 때 아니면은 잘 안 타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응급 상황이 발생해서 지금 와서 이렇게 배터리 교체를 하러 왔습니다. 시동이 완전히 꺼졌어요. 자, 안 돼요. 자, 여기도 이렇게, 배터리를 여기서 이렇게 또, 네. 네, 제 차가 깨끗하질 않아요. 늘 지저분하네. <laughs> 네, 깨끗하게 타야 되는데 여자들 차는 제가 보니까 여자들 차는 다 지저분한 것 같아요. 남자들은 차를 되게 관리를 깨끗하게 잘하는데 여자들은 의외로, 그쵸? 아, 네, 이제 앞으로 지금 와서 느꼈어요. 저희 사장님이 뒤에 다 드러내라고 하시는데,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정신없이 던져놔가지고, 와, 이렇게 빼내고 나니까 이렇게 깨끗한 걸 제 차가 엉망이었어요. 오늘 이 시기를 통해서 차를 깨끗하게 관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유빈 선생님 <laughs> 공감하시나요? <laughs> 네, 진짜 창피하네요. <laughs> 뒤에 지금 제 짐이 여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제가 실어놓은 짐. 와, 완전히 이거 창고 수준이야. <laughs> 제 트렁크에 이렇게 실려있던 짐들이에요. 마이크부터 마이크대, 뭐 삼각대, 별게 다 있어요. <laughs> 교재. <laughs> 자, 이렇게, 뒤에 트렁크에 그냥 신발이 한 10켤레는 되네요. 구두가 10켤레 정도 들어있고요. 아, 망신, 망신. 네, 조심해야죠. 이렇게 이제 하지 말아야죠. 오늘 느꼈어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자, HI라고 쳐주세요. 아니면 장미 또는 해피라고 써주세요. 자, 쳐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서로, 그쵸, 손 잡아주시면서 유친이 되실 수 있습니다. 와, 네, 정영숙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에구, 왔지? <laughs> 맞아요. 큰일 날 뻔했어. 자, 우리 전문정현님, 자, 시간 부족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채널 좀 봐주세요. HI 쳐주셨는데, 자, 링크가 올라오면 여러분들께서 친구 좀 대주세요. 친구 되셔서 우리 시간 좀, 천문정현님 시간 좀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좀 부탁드릴게요. 천문정현님의 자, 채널도 구독을 좀 해주시고 영상을 좀 여러 편 봐주세요. 그러면 우리 천문정현님께서 승인을 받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함께 가주시는 거, 자, 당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천문정현님의 링크가 올라왔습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천문정현님, 파이팅! 네. 아, 네. 자, 우리 여기는, 지금 배터리 갖고 오시네. 아, 주문해서. 자, 여기도 잠깐, 우리 사무실에 잠깐 들어와 볼게요. 우리 여기 사장님 사무실인데요. 아, TV에서 YTN 뉴스가 나오고. 자, 저는 이제, 믿음이 가는 우리, 그쵸? 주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여기에 인연이 됐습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저희 성당에서 되게 큰 봉사를 많이 하시고, 예, 활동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저도 자, 저희 성당에 카렌다도 이렇게 좀 비춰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같은 신앙인이고, 그래서 제가 믿음으로 이곳에 오거든요. 그런데 되게 친절하시고 꼼꼼하게 해주세요. 네. 카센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모르기 때문에 거의 막 여성분들이 바가지를 많이 쓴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커피도 이렇게 자, 그래서 믿고 오는 곳이 바로 여기 한진 카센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정점을 차지했는지 보여준 장면이었는데 그래서 후반전에는 확실히 토트넘의 어떤 저력을 좀 보여준 경기였다.
우리 저희 성당 교회 이런 데서는 형제님이라고
네.
일단 토트넘이 6대 3으로 이긴 경기였는데 사실 이번 경기에서 조금 눈에 띄는 선수들이 있었어요.
하거든요. 형제님이세요. 네, 그래서 이 형제님이 운영하시는 한진 카센터에서 제가 정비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경기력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강원의 양현준 선수가 팬분들을 제친 장면도 있었잖아요.
가끔 이상이 있을 때는 믿음 가지고 오는 곳 한진
네.
팬들 사이에서는 좀 메시 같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카센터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일단 뭐 한 경기고 좀 이벤트 경기였기 때문에 이 경기를 너무 또 이렇게 하고 그러긴 했지만 확실하게 양현준 선수 좀 강원에서 뛰고 있는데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정현님, 저는 천주교 신자입니다. 어려서, 그쵸? 모태신앙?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열심히
저는 무엇보다 이제 뭐 K리그를 보시는 분들은 이 선수의 스피드나 또 기술에 대해서는 다 많이 알고 계시는데 제가 봤던
성당이 열심히 안 다녀요. 날날이에요. 자, 이렇게, 자, 매장을 좀 이렇게 돌아보고 있습니다. <laughs> 어디든 가면 카메라 들이대고, 네, 이렇게 실시간 <laughs> 방송하는 재미도 되게 좋아요. 네, 자, 형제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제가 사장님 홍보하고 있어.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 인사 좀 해주시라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희 지금 실시간 방송하면서 여러분들, 예, 저기 사장님 홍보하고 있어. <laughs> 여러분과 만나서, 네. 정현님도, 천주교 신자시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는 아가다예요. 장미숙 아가다. 제 본명이. 네, 더 반갑네요. 몰랐어요. 네, 그래도 우리가 신앙이 같다는 건 되게 의미가 또 있고요. 되게 반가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 네. 거의 이제 지금, 배터리를 가지고 오셔서, 자, 이렇게 하시는 거 잠깐, 배터리가 들어갔어요. 와, 아까 텅 비어 있던, 예. 와, 이렇게, 와, 텅 비어 있던. 그러게, 천문정현님, 저는 어려서, 태어나서 그 서울 양재동 성당이 제, 그러시구나. 네. 세례자 요한이시라고. 반가워요. 저는 양재동 성당에서 저기 어려서, 예, 영세를 받았고요. 유아 영세를 받았죠. 네. 부모님을 따라서 그 양재동 성당에서 어린 시절에, 유아기 시절에부터 해서, 거기 성당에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뭐, 이제 결혼하고 이러면서, 예, 여기저기 또 많은 성당을 또 다녔죠. 결혼하고 난 이후에는. 네. 너무 반갑습니다. 천문정현님. 세례자 요한. 네, 기억하겠습니다. 네. 너무 놀라워요. 이렇게, 와, 텅 비었던, 네, 와. 그래도 우리 사장님께서 지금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아서, 네, 비 온 뒤라 시원하네요. 네, 열심히 해주고 계세요. 네.
같은 신앙인이라는 게 너무 반갑네요. 천문정연님 고맙습니다. 근데 서울에 사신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아, 네. 저는 여기 경기도 하남이라고, 네, 하남에 있습니다. 네, 자, 점심에 약속이 있는데 얼른 하고, 네, 네, 소리도 요란하고. 네. 대단하신, 네. 아우, 전 너무 신기해요. 맥가이버 손을 가지신 우리 사장님, 형제님이라고 하죠. 맥가이버 손이라고 제가, 와, 이렇게 또 들어가게 되네요. 부품들이. 와, 놀랍다. 그죠? 자, 이렇게 또 들어가서 하나, 둘, 자, 보석이 부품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네. 와, 이렇게. 오, 네. 자, 이제 안전하게. 와, 처음이에요. 이런 경우 제가 이렇게 방전된 것도 처음이고, 차를 세워놓고, 비상 깜빡이 켜놓고 정신이 없어서 끄질 않고 이틀 동안 세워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완전 방전이 됐답니다. 아, 네. 이런 타이어, 네. 비상 타이어가 들어갔어요. 자, 이제, <laughs> 와, 이제 이거 다시, 이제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laughs> 와, 와, 넓다.
짐 정리하세요.
이제 됐습니다.
트렁크 정리하세요.
고맙습니다. 이제 트렁크 정리하시라고 하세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문정연님. 자, 대방성당에 아, 그러시구나. 네. 자, 우리 또 늘 응원하면서 시간 부족. 그죠? 우리 천문정연님의 시간을 좀 지원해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지원해주시고, 올리비아 맘새님 채널에도 좀 들어가셔서 응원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늘 참 복날이에요. 오늘 복날인데 복됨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죠. 대단하죠? 자, 드디어 차가 다 됐습니다. 자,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네, 좋은 주말 되시길요.